안녕하세요. 삼 점 사 버전 카프카 에이에스, 삼 점 오 버전 히실렌스로 정말 많이 개선된 지딜 파티죠. 그런데도 아직 많은 문제들이 산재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지딜 파티의 현 주소를 알아보는 리뷰 영상을 한번 올리게 됐습니다. 제 보유 캐릭터들인데 지딜에 정말 많이 매몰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히실렌스 뽑으시려는 분들은 이런 분들한테만 추천드리는데요. 인내심이 좋은 분들. 지딜 파티는 호요버스에서 가장 캐릭터가 적은 메커니즘이라 캐릭터가 잘 안 나와요. 추후에 파티가 언제 바뀔지 개선될지 모르는 상태여가지고 한번 뽑아놓고 좀 인내심 길게 오래 바라볼 수 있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카프카 명함을 보유한 분들, 히실렌스만 있어서는 절대 안 되고 카프카까지 같이 이제 보유하신 분들 한정으로 추천드립니다. 지딜 파티가 명함에서 성능이랑 어느 정도의 효율 돌파까지 다 뚫린 상태에서의 성능이랑 굉장히 많이 체감이 크거든요. 그래서 효율 돌파 정도는 이제 뽑으실 수 있는 분들, 그분들의 한정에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조합은 히실렌스랑 카프카 이 둘은 고정이고요. 이제 삼 번 자리에는 블랙스완이나 화합, 사 번 자리에는 보존 풍요가 오게 되는데, 삼 번 자리에 블랙스완이 오는 경우에는 보존이나 풍요 둘 다 쓸 수 있지만 삼 번에 화합이 오는 경우에는 가능한 사 번 보존 자리에 우지동이랑 같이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파티의 유물, 광추, 그리고 속도 세팅인데요. 히실렌스랑 블랙스완은 죄수, 바다, 유물과 천장식주를 사용하면 되고 둘 다 속도는 백이십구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안된다면 백이십사 이상으로도 괜찮고요. 그리고 카프카는 메루샤카 세트를 사용하는데 속도가 이제 히실렌스 정광이 있는 기준으로 백오십칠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필살기 두 번 사용을 기준으로 한 라운드 삼 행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광추 같은 경우는 초보자 임무 혹은 사이퍼 정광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존 풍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루샤카만 착용하시면 되고, 보존 캐릭터의 경우 우주시장 동향, 그리고 풍요 캐릭터의 경우에는 등가 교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유물 세트 옵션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고속으로만 세팅하시면 되고요. 블랙스완이 일 돌일 경우에 한해서 블랙스완이 히실렌스 광추, 그리고 히실렌스가 블랙스완 광추를 사용하시면은 살짝 더 셉니다. 쓸 수 있는 광추가 사실상 사냥감의 시선과 밤인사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밤인사의 경우에는 효과 명중이 없기 때문에 유물 세팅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요. 유물 세팅이 되시는 분에 한해서 밤인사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실렌스 광추가 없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속도가 백삼십사를 넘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히실렌스 공신 vs 속신 굉장히 많이 보이는 질문인데요. 이제 보통 다들 카프카보다 십 높게 백육십팔로 세팅을 해라 이런 식으로 많이 보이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공신 쪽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세팅이 좀 더 쉽기도 하고 고점을 세팅을 했을 때 공신이 압도적으로 셉니다. 그리고 공매듭 vs 애축매듭은 이제 히실렌스가 궁을 썼을 때 이제 지딜 백오십 퍼센트 유발 효과가 있긴 하지만 딜러이기 때문에 필살기가 유지만 되면 크게 상관은 없기 때문에 공매듭을 좀 더 추천드리고요. 뽑기 순서 같은 경우에는 살짝 tricky한 부분이 있는데 카프카 명함이랑 히실렌스 명함 이 두 가지는 필수고, 그 다음으로는 블랙스완 명함보다는 히실렌스 일 돌과 전용 광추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히실렌스 일 돌을 하면은 지딜 개수에 대한 제한이 사라지기 때문에 삼 번 자리에 화합 캐릭터가 와서 부족한 딜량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블랙스완 명함, 일 돌, 전유광추 이렇게 뽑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삼 점 삼 버전까지의 지딜 파티의 문제점들을 나열한 겁니다. 카프카 이에스, 히실렌스 픽업으로 절반 정도만 개선이 되었는데 아직 많은 문제점들이 잔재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히실렌스가 스포경제 개수를 해결해 주었고 카프카가 수동적인 구조를 해결해 주었어요. 그런데도 아직 많은 문제점들이 남아있죠. 데미지를 올릴 방법이 공격력에 치중되어 있어서 성장 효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공격력 퍼센트를 이미 삼백 퍼센트 넘게 챙길 수 있죠. 삼백 퍼센트에서 삼백오 퍼센트가 된다고 해도 증가량이 너무 낮습니다. 히실렌스의 스킬, 블랙스완의 아르카나, 스킬, 필살기는 디버프입니다. 웨이브가 넘어갈 때마다 초기화되죠. 힘들게 쌓은 아르카나가 소실되는 건 딜이 뒤에 치중되어 있는 지딜의 단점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블랙스완의 필살기는 받는 피해 증가는 상대 턴에만 발동되고 에너지는 잘 안 차다 보니 사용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전투 스킬, 필살기 접대 버프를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전스, 필살기 추공 접대 이런 걸 받기 힘든 게 기본 개수도 낮고 치명타 배율이 없습니다. 전스, 필살기 피해 증가가 아무리 붙어도 약합니다. 이번 와류가 수준급의 전스 접대인데도 십이만이 간신히 나오죠. 화합 캐릭터의 키트를 백 퍼센트 활용 가능한 캐릭터는 아직 없습니다. 완매는 약점 격파 효율을, 보로냐, 썬데이 로비는 치피 증가를, 트리비 일 돌은 자탄에만 발동하는 확정 피해를 못 받습니다. 지딜만의 화합을 내줄지는 불명확합니다. 현재 지딜 파티의 데미지 구조는 물리 육, 바람 사 수준입니다. 물리 혹은 바람 둘 중에 하나라도 약점에서 빠지면 총딜량에서 십 퍼센트가량 손해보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돌파가 불가피합니다. 지딜 파티의 데미지의 형태가 많이 분산되어 있습니다. 카프카 추공은 단일이고 카프카 전스, 블스 전스는 확산, 카프카 필살기, 히실렌스 전스, 필살기, 블스 필살기는 범위입니다. 지딜 파티가 단일, 삼 타겟, 오 타겟 어떤 상황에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스페셜리스트가 되지 못합니다. 지딜 파티에 대한 제 애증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로망이란 건 비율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앞으로도 지딜이 아무리 암담하더라도 저는 지딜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